안녕하세요. 교육에 진심인 아빠 워너드림입니다. 이번 영상에서는 자녀의 조기유학 고려하시는 분들 영어권으로 보내야 되나 아니면 뭐 말레이시아로 보내야 되나, 뭐 영어권이라면 뭐 호주, 뭐 뉴질랜드, 미국, 캐나다 뭐 다양하게 있겠죠. 그럼 어디로 보내야 될까? 일단 동남아로 보내야 될까? 예, 동남아라면 그냥 말레이시아를 얘기하겠습니다. 말레이시아로 보내야 될까? 아니면 뭐 필리핀도 있겠죠. 영어권 국가로 보내야 될까? 고민이 많이 되실 거예요. 참고로 뭐 여러 가지 조건들이 있겠죠. 부모가 함께 가냐, 아니면 뭐 아이만 혼자 보내냐, 여러 가지 조건들이 있을 겁니다. 하지만 기본적으로 영어권 국가는 여러분 장점이라고 말하면 일단 말 그대로 영어권 국가잖아요. 그럼 영어를 배우기에 가장 적합합니다. 그건 당연한 거죠. 뭐 비교할 게 없죠. 동남아랑 어떻게 비교하겠습니까? 영어를 배우러 영어권 국가에 가는 게 가장 좋죠. 특히 자녀가 어린 나이라면 더 그렇죠. 왜냐하면 영어권 국가 기준으로 뭐 학교도 이제 선택하실 수 있겠죠. 뭐 그냥 퍼블릭 스쿨 공립학교를 보낼 거냐, 아니면 뭐 사립학교를 보낼 거냐, 이제 뭐 학생이 어느 정도 나이가 있으면 보딩, 기숙사 학교를 보낼 거냐, 여러 가지 선택들이 있겠지만 기본적으로 영어를 배우는 데 있어서 영어권 국가만큼 좋은 데가 어디 있겠습니까? 그곳에서 학교 생활을 한다는 게 영어를 배우기에 가장 자연스럽게 배우기에 가장 좋은 환경은 그거는 뭐 누가 말해도 부인할 수 없는 사실입니다. 하지만 영어권 국가로 가게 되면 또 장점만 있는 게 아니라 단점도 있습니다. 단점은 뭐냐? 학년이 고학년이 될 경우에 그 공립학교 기준으로는 공부를 많이 안 합니다. 공부를 하는 분위기가 아닙니다. 학교가. 대부분의 학교들이 그렇습니다. 물론 뭐 지역에 따라서 편차도 있고, 네, 동네마다 편차가 있긴 하겠지만 그냥 퍼블릭 스쿨 기준으로는 영어권 국가들은 그렇게 공부하는 분위기는 아닙니다. 공부를 진지하게 하는 분위기들은. 그러면 내 아이가 뭐 목표가 예를 들어서 뭐 좀 높다. 그렇다면은 아무래도 공부를 안 하는 분위기라면 조금 마음이 신경이 쓰이겠죠, 부모로서. 그러다 보면 이제 사립학교를 찾게 되고, 또 내 아이가 진학하려는 대학이 좋은 학교라면 뭐 소위 말하는 뭐 명문대 아이비리그급 대학이라면 이제 또 고등학교도 이제 어떤 이런 사립학교나 좀 명문학교를 찾게 되는 겁니다. 그러다 보면 뭐가 발생합니까, 여러분? 비용이 이제 크게 발생하는 거죠. 왜냐하면 영어권 국가들도 그런 보딩 스쿨이나 그런 사립학교들은 학비가 비쌀 수밖에 없습니다. 특히 이제 그 유학을 가는 경우에 유학생의 경우는 학비가 더 비싸죠. 그러면 여러 가지로 부모님들도 뭐 경제적인 부담이 생기고, 이런 걱정을 하게 되죠. 그리고 이제 고등학교로 끝나는 게 아니라 대학교도 가야 되잖아요. 그러면 영어권 국가에서 고등학교까지 다녔는데, 예, 소위 말하는 뭐 사립학교나 보딩까지 보냈는데 대학은 어중간한 데로 보내고 싶겠습니까? 그렇지 않죠. 대학도 명문대로 보내게 되면 미국 같은 경우에 등록금이 상당합니다. 그러니까 그런 부담감을 떨칠 수 없는 거죠. 예, 장점은 장점대로 있지만, 우리 그렇잖아요. 해외에서 대학 나왔는데, 소위 말해서 뭐 동남아에서 어느 대학 나왔어요. 이거랑 미국에서 어떤 명문대 나왔어요. 이거를 동등한 선에서 생각하는 사람은 아무도 없을 거라고 생각합니다. 일반인 기준으로도. 그 사람의 능력을 떠나서 벌써 그냥 그 액면가로 보여지는 게 다르잖아요. 그거를 뭐 부인한다면 그거는 뭐 정신승리겠죠. 뭐 동남아 대학들을 폄하하자는 게 아닙니다. 하지만 그냥 일반적으로 사회에서 받아들이는 통념이 그렇다는 걸 부인할 수 있는 분들은 없습니다. 그렇다면은 예, 장점은 장점대로 있지만 장기적으로 생각하면 참 이 비용 부담이 상당한 겁니다. 반면에 동남아 쪽은 여러 가지의 선택이 있습니다. 뭐 비싼 학교들도 있지만 조기유학의 경우에 가성비 있는, 뭐 가성비 있다는 말 자체가 참 그렇죠. 예, 저렴한 학교들도 있습니다. 그냥 솔직히 말하면 저렴한 학교들도 많이 있습니다. 그럼 저렴한 학교들은 다 뭐 진학 실적이 나쁘냐? 한국 분들 가장 신경 쓰는 부분이 진학 실적이잖아요. 진학 실적 괜찮은 학교들도 있습니다. 네. 없는 거 아닙니다, 여러분. 비싼 학교는 다 진학 실적이 좋냐? 진학 실적이 좋은 학교들이 많습니다. 하지만 다 좋은 건 아닙니다, 또. 그거를 어떻게 보면 경중을 가릴 수 있어야 되는 게 또, 예, 부모의 선택의 몫이겠죠. 몫이겠고. 그러면 동남아에서 교육시키면 장점은 뭐냐? 단점은 뭐 영어 모국어가 아니잖아요. 영어가 모국어가 아니다 보니까 영어를 조금 아무리 국제학교 환경이라고 해도 영어를 내 아이가 한국 아이들 기준으로 영어를 잘하는데 걸리는 시간이 좀 더 표면적으로 보여지는 뭐 발음이나 이런 우리가 말하는 한국 분들이 말하는 유창함이 보여지기 위해서는 조금 시간이 영어권 국가에 비해서 같은 나이라고 동년배라고 했을 때도 뭐 1, 2년 더 걸릴 수도 있고, 예, 2, 3년이 더 걸릴 수도 있습니다. 하지만 장점은 뭐냐? 비용적으로 여러 가지 선택할 수 있는 초이스들이 있다는 겁니다. 그리고 동남아에서 시작했기 때문에 업그레이드가 얼마든지 가능하다는 겁니다. 동남아에서도 말레이시아에서도 뭐 영국 명문대, 미국 아이비리그 진입할 수 있습니다, 여러분. 그러니까 조금 더 내가 경제적으로 예산을 짤 때 조금 더 숨통이 트일 수 있습니다. 부모님 입장에서. 왜냐하면 물론 동남아도 비싼 학교들도 있지만 비싼 학교들은 뭐 미국의 사립학교, 뭐 영어권 국가의 사립학교에 비용이 절대 저렴하지 않습니다. 하지만 아까 말씀드린 대로 선택지가 있고 선택지가 다양하게 있고 뭐 필리핀, 말레이시아 같은 경우에 선택지가 정말 다양합니다. 그렇다는 전제하에서 내가 대학교 때 조금 더 예산을 넉넉하게 쓸 수 있는 겁니다. 공부시켜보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대학교 때가 진짜 돈이 많이 들잖아요. 네, 그리고 그때가 진짜 진검승부고요. 커리어로 바로 이어질 수 있는 게 이제 대학 과정이잖아요. 그럴 때를 생각하면 분명히 동남아도 하나의 초이스는 선택의 그런 내 범주 안에서 고려해 볼 가치는 충분하다고 생각합니다. 즉, 내 아이가 가는 진로에 따라서 그리고 내 아이가 목표로 하는 그런 어떻게 보면 커리어죠. 정확하게 말하면 커리어입니다. 그 커리어에 따라서 잘 선택을 하셔야 됩니다. 그냥 남들이 영어권 국가로 가니까 나도 영어권 국가로 가고, 남들이 동남아로 가니까 나도 동남아로 가고, 그거보다는 내 아이가 궁극적으로 내가 바라는 내 아이의 커리어, 아이가 어릴 경우에는 솔직히 부모가 생각하는 거죠. 아이가 어느 정도 나이가 있고 자기의 커리어를 결정할 수 있는 나이가 되면 그때는 아이의 선택도 굉장히 존중받아야겠죠. 그러니까 그 두 가지가 잘 조화가 돼야 되는 겁니다. 그래서 그 커리어를 맞게 대학은 어디로 가는 게 낫겠고, 그러려면 내가 어디서 공부하는 게 나한테 동남아에서 공부하는 게 더 유리할지 아니면 영어권 국가에서 공부하는 게 더 유리할지, 이거를 분명히 생각하실 수 있어야 됩니다. 그거를 생각하지 않고 그냥 조기유학, 남들 다 가는 말레이시아 조기유학 나도 한번 가자, 나라고 왜 못 가냐, 그렇게 생각하고 접근하시는 분들보다는 제가 말씀드린 그런 과정들을 생각하고서 움직이시는 분들이 나중에 결과나 이런 자녀들의 보여지는 결과물이나 자녀들이 가는 길이 훨씬 다릅니다, 여러분. 그러니까 계속 말씀드리지만 부모도 뭐 공부를 하시라는 게 아니고요. 생각을 하시고 정말 큰 그림을 보시면서 가셔야 되는 겁니다. 그냥 지금 내 상황에서 어떻게든지 여기 벗어나야겠다, 무조건 가자, 이런 식이 아니라요. 그래도 내 아이가 어떤 앞으로의 스텝을 밟아서 갔으면 좋겠다, 그걸 생각하시면서 계획을 짜셔야 되는 게 부모의 역할이라고 생각합니다. 오늘도 영상 시청해 주셔서 감사드리고요. 저는 또 다음번 영상에서 인사드리겠습니다. 안녕히 계세요.